차 한 잔 주네요. 네, 이제 미식의 도시 가지안테프에 도착했고요. 가지안테프가 대도시인 것 같아요. 버스 교통편이 잡힙니다. 이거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 Merhaba. 제가 숙소를 어디 잡아야 할지 몰라서 일단 숙소를 잡기 전에 3년 전에 묵었던 그 호텔에 가서 한번 가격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때랑 가격이 별로 차이가 안 나면 바로 예약하는 거고, 만약 가격이 많이 비싸다 하면은 좀 여러 군데 알아보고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튀르키예 동부 오고 나서는 숙소를 미리 안 잡고 이렇게 계속 이제 현장에서 잡는 거에 익숙해졌어요.
Hoş geldin. How are you?
<laughs> How are you? 예.
Güney Kore.
그래, 그래.
YouTube.
Yes.
Çekiyor.
It's me.
Oh.
No, YouTuber.
Welcome to Turkey.
예, 아, welcome, welcome.
Welcome to Turkey.
Teşekkür. Bye bye.
Hoş geldin.
Bye bye. 가지안테프 오자마자 텐션이 장난 아니네요. 오자마자 번호는 안 따이고 유튜브 채널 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w did you know Korean? <laughs> 지나가다가 인사해주고. 여기 가지안테프 너무 좋네요. 오자마자 인사해주고 유튜브 채널 물어봐주고 차 안에 있던 터키 사람이 한국말로 인사해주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좋은 거는 둘째 치고 일단 숙소부터 잡아야 돼.
Hello.
Hello, hello.
Hello.
<laughs> 유튜브.
Kapkapeda.
예, 감사합니다.
YouTube var mı?
It's my How Bro Travel. 가지안테프.
Yes bro, yes bro.
Gaziantep nasıl?
Gaziantep kebap.
I like Antep.
Var mı isteğin?
Nice to meet you.
Mecno tagu. Yeah.
Teşekkür ederim, rica ederim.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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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en de fine.
<laughs> 중국에서도 없던 반응인데, 아, 튀르키예 좋다 좋다. 자, 여기 제가 4년 전에 묵었던 호텔, 호텔 카탄입니다. Can you check the price one person?
Yes, 1900 single room.
에? Single room.
Yes.
I pay cash.
Okay, 1700, 700, including open buffet breakfast.
Indirim, indirim. 와, so expensive. 와.
What's your opinion for price?
Is it impossible?
No.
I will stay 2 days. Because Sunday, Monday is cheap price, yeah.
For one night.
Tonight?
Turkish lira. Okay.
Okay, let me check.
See you, my friend.
See you. 4년 만에 숙소비가 2배 올랐습니다. 솔직히 저 가격이면 조금 더 주고 그냥 저기 이비스나 노보텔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저기 가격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 결국 여기 첫 번째 왔던 데 예약했습니다. 2박에 3,000리라. 가지안테프에서 여기만한 데가 없더라고요. 여기가 나름 조식도 포함이고, 근데 이렇게 나름 view 좋은데 이렇게 테라스도 있습니다.
View가 마음에 드네. 아무튼 이렇게 샨리 우르파에서 가지안테프까지 잘 도착했고요. 오늘은 이만 이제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튀르키예의 대표적인 미식도시 가지안테프에 왔습니다. 이 가지안테프는 터키 동남부의 시리아 국경이랑 마주하는 도시고요. 여기가 튀르키예에서 6번째로 큰 도시고요. 그리고 공항도 있고 트램도 있고 당연히 버스도 있고 나름 이제 규모가 큰 도시 중에 하나예요. 뭐 2년 전에 안타깝게도 여기에 큰 대지진이 있었어요. 지금 또 지진 피해를 복구 중이고, 제가 가지안테프를 처음 온 날이 2021년 10월이었거든요. 물가가 굉장히 저렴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100리라로 하루 먹고 살기 컨텐츠를 만든 적이 있어요. 100리라거든요. 한국 돈으로 한 13,500원 정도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터키 100리라로 이 먹방의 도시에서 어디까지 먹을 수 있는지 이 100리라 먹방 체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당시 100리라가 한국 돈으로 13,000원 정도 되는데 그걸로 하루 종일 먹고 사는 거를 컨텐츠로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자료를 바탕으로 지금 가지안테프가 물가가 얼마나 변했고 또 그때 먹었던 음식을 다시 한번 먹어보로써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 그 당시 갔던 장소들을 똑같이 가보면서 이제 물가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또 음식이 그때 감동이랑 똑같은지 그런 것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러면 오늘 또 저랑 같이 한번 Let's go! 여기 가지안테프의 원래 이름은 안테프거든요. 근데 가지라는 뜻이 여기 튀르키예 말로 수호자라는 뜻이에요. 그 이유가 이 당시 독립전쟁이랑 관련이 있는데, 이 당시 프랑스군이 2,000명이 여기 쳐들어왔었대요. 여기 있던 거주자 300명으로 그것을 기념해가지고 여기는 수호자라는 칭호를 도시 앞에 붙여줍니다. 그래서 안테프가 아니라 가지안테프로 지금까지 불리고 있어요. 서울 앞에 형용사를 붙이는 거죠. 위대한 서울, 뭐 위대한 세종, 이런 식으로 도시 앞에 형용사를 붙여서 그 지금의 가지안테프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 시계탑도 보이고요. 저기 튀르키예 국가도 보이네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왔습니다. 오. 참고로 이 터키 튀르키예라는 국가가 이제 오스만 제국이 망하고 다시 이제 터키가 독립전쟁을 하면서 지금의 영토를 회복한 거잖아요. 여기 가지안테프가 옛날에 아르메니아인의 땅이었대요. 그래서 지금 가다 보면은 아르메니아 양식의 이 모스크가 있는데, 짜잔! 여기가 아르메니아인 양식의 모스크입니다. 나름 예쁜데?
근데 뭐 renovation을 하는지 안에는 따로 개방을 하진 않았어요. 원래 아르메니아 교회로 쓰이던 건물이 이제 모스크로 다시 쓰이는 거죠. 어느 정도 칼로리 소비를 했고, 지금 제가 갈 곳은 여기 튀르키예의 육개장으로 불리는 음식이 하나 있어요. 이름이 베이란이라 해가지고 양고기로 만든 거의 육개장 같은 맛이 나는 스프가 있습니다. 튀르키예를 여행하다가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 한국 사람들이 종종 먹는 그런 고기 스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베이란의 본고장이 여기 가지안테프입니다. 튀르키예의 육개장으로 유명한 베이란 맛집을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맛집 도착, 세텝 우스타. 아직 점심시간이 되기 전인데 와, 사람이 엄청나네요. 아니 이렇게까지 사람이 많다고? Merhaba, one person?
Bir kişi.
Dash.
Şöyle alalım.
Tamam. Teşekkürler. 아, 이게 이제 기본으로 깔리는 반찬이 meze고요. 물도 주네. One beyran please.
Would you like spicy?
Yes.
Okay.
베이란 한 그릇 가격 9,000원. 가격 많이 올랐다. 그리고 빵은 무제한입니다. 이 빵 다 먹어도 돼요. 무료예요. 와, 벌써 나왔습니다. 네. 튀르키예 육개장 베이란이 나왔습니다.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양고기 맛이 나는 진짜 딱 맛있는 육개장. 이거는 딱 우리나라 김치처럼 반찬으로 먹기 좋은. 레몬즙 살짝 뿌려주고요. 이거 매운맛을 위해서 이 고추도 살짝 넣고요. 진짜 신기한 게 안에 국밥처럼 밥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많진 않습니다. 약간의 양고기 잡내는 있는데 오히려 그 잡내 때문에 더 맛있는 정도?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고춧가루가 가득 들어가는데 이 고춧가루가 엄청 맵진 않고 딱 한국인이 좋아하는 칼칼한 그런 느낌만 있어요. 튀르키예에서 케밥만 먹다 보면 느끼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 베이란이 그 느끼함을 바로 잡아주고 우리나라 국밥 먹는 것처럼 그런 만족도를 주네요. 요 안에 양고기가 엄청 들어왔어요. 밥 먹는 것처럼 이렇게 빵을 밥 대신 먹습니다. 맛있어요. Very good.
Afiyet olsun.
Afiyet olsun.
<laughs> Afiyet.
<laughs> It's similar Güney Kore food.
Güney Kore
Yeah.
Spicy.
Yeah, spicy. 소고기 국밥에 양지머리 고기를 엄청 때려박은 느낌. 그리고 국밥을 드실 때 밥은 거의 안 드시고 거의 뭐 국물이랑 고기 중심으로 드신다. 그러면 여기 베이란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딱 진짜 우리나라에서 술 한잔 거하게 먹고 아침에 해장하러 오는 육개장 먹으러 오는 그 맛 딱 그거예요. 홍차 주는 대로 마셔서 한 홍차 한 3잔은 마셨네요. Thank you.
맛있게 잘 먹었고요. 뭐 한국 돈으로 9,000원, 10원에 먹었을 때 4,000원이었거든요. 정확히 2배 좀 넘게 올랐네요. 이 튀르키예 여행을 하다가 한국 음식이 먹고 싶을 때 저 베이란이 딱 우리나라 먹는 국밥의 느낌을 좀 가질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그런 한 끼였습니다. 이제 베이란 한 끼 했으니까 이제 디저트 한번 먹으러 가야죠. 여기는 시미트를 파는 빵집이고요. Hello. <laughs> Do you have baklava?
Baklava. Çarşı.
Teşekkür ederim.
Ben de teşekkür ederim.
확실히 가지안테프 사람들이 되게 친절하네. 가지안테프 사람들이 좋아요. 4년 전에 갔던 베이커리를 가려고 했는데 망했나봐요. 문을 안 여네. 대신 비슷한 데를 한번 찾아볼게요. 네, 여러분, 커피도 먹었으니 이제 간식을 먹어봐야죠. Hello. How much? How about this one? And then this one?
Yardım edeyim. Wow. Wow ya. Wow.
튀르키예 왔으면 튀르키예식 커피 한 잔 때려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저 튀르키예 커피는 제 취향이 아닙니다. 대신에 여기 스타벅스가 한국보다 좀 저렴합니다. 뭐 예전에 가장 저렴할 때는 한 잔이 1,800원까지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한국보다 조금 저렴한 정도예요. 커피 한 잔 때리면서 좀 여유를 즐겨보겠습니다. 스타벅스가 있네요.
Merhaba.
Can I have one ice americano?
Okay.
Grande size.
Grande size. Card, cash.
Cash. 130리라. 한국 가격보다 한 600, 700원 저렴하네요. 제가 4년 전에 이 그란데 먹었을 때 2,000원대 먹었거든요. 정확히 이것도 2배가 가까이 오른 거예요. 네, 여러분, 스타벅스에 왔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익숙한 맛. 진짜 육개장 먹고 나서 가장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4년 전과 비교할 때 환율은 4배 떨어졌는데 물가는 2배 올랐다. 여러분, 유럽에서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수 있는 국가 많지 않거든요. 베이란 같은 국밥 한 그릇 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하니까 극락입니다, 여러분. 저기 이제 바클라바를 파는 거리예요. 요렇게 맛있는 것들이 있어요. 사람이 많은 곳에 들어왔습니다.
나왔다.
Baklava.
바클라바, 우즈카레, şöbiyet.
Özel kare. Şöbiyet.
같이 먹는 차를 무료로 주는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땅콩보다 엄청 고소합니다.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 가지안테프 또 언제 오겠나 싶어가지고 좀 무리를 해서 시켰습니다. 요게 대중적으로 많이 먹는 바클라바이고요. 그리고 그 비슷한 것도 시켜봤어요. 그래서 뭔가 좀 첨가물이 좀 다른 거는 가격대가 다른 것 같고, 이 세 개 270리라 줬으니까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맛있고 엄청 답니다. 홍차랑 잘 어울려요. 껍데기 빼니까 여기 바클라바, 와, 안에 들어간 거 장난 아니죠. 되게 고급 디저트를 먹는 느낌입니다. 제가 물론 저렴한 데서 먹긴 했지만 한 4년 전에는 바클라바가 한 700, 800원 했었거든요, 가지안테프에서. 보여줄게요. 근데 지금 이거 하나가 2,000원에서 3,000원 하니까 가격 엄청 오른 거죠. 그래도 이게 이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가지안테프에 와서는 왜 피스타치오 디저트를 먹어야 하는가? 이 튀르키예 말로 이제 땅콩을 안테프라고 하거든요. 가지안테프란 이름 자체가 피스타치오랑 관련 있는 도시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피스타치오가 엄청 재배되는 그런 도시기도 하고 맛집 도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 가지안테프에 오시면 요거 피스타치오 디저트는 꼭 한번 드시라. 솔직히 튀르키예 물가치고 이거 굉장히 비싼 건데 왔으니 먹는 거죠. 또 언제 먹어보겠어요. 바클라바 한국 이태원 가면 팔거든요. 근데 그래도 여기서 먹는 게 저렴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eşekkür ederim. 이것도 서비스래요. <laughs> 내가 주문한 음식 이외의 것이 나오면 일단 의심부터 되거든요. 여기 가지안테프에서는 그냥 주문하면은 서비스로 주는 게 되게 많아요. 여기도 디저트를 주문했는데 기본적으로 차이라는 홍차랑 쿠키는 서비스로 같이 줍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런 에어컨 바람 쐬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비용을 지불한다 생각하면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가지안테프의 자랑 트램 포토존도 살짝 찍어주고요. 가장 이 뜨거운 시간에는 낮잠 좀 자고 좀 쉬다가 다시 비디오를 켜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딱 저녁 6시거든요. 날씨 시원하고 좋아요. 가지안테프의 명물 가지 케밥을 이제 먹으러 갈 거예요. 케밥 맛집이에요. 제가 4년 전에 방문했었는데 드디어 다시 방문하네요.
Hello.
Only this one please.
Yeah, one person.
4년 전에 먹었을 때 가지 케밥이 한 6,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진짜 거의 3배 가까이 올랐어요.
가격 장난 아니죠? 오늘 저녁에 가장 메인 코스를 할 수 있는 케밥을 먹어볼게요. 이 가지 케밥 한국 돈으로 한 4,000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그리고 이 메제는 서비스로 나오는 거, 그리고 아이란 추가, 이렇게 해가지고 단돈 30리라. 그래도 왔으니까 한 먹어야죠. Yes, thank you.
Ayran.
Yes. 가지 케밥이 나왔습니다. 비주얼 화려하죠. 가지 구운 거랑 이게 다짐 양고기, 토마토, 고추, 그리고 이렇게 메제가 두 가지 나옵니다. 그리고 같이 먹을 걸로 이렇게 아이란을 주문했습니다. 가지는 껍질을 빼고 이렇게 먹는데요. 맛있긴 맛있는데 제가 기억이 왜곡된 것 같아요. 처음이라 진짜 맛있는데 지금은 사람도 많고 어수선하고 맛은 있는데 4년 전만큼은 아닙니다. 잘 구운 가지예요. 한 입에. 가지를 구워 먹으니까 바나나 같기도 하고 구운 맛도 나고 맛은 있습니다. 야, 근데 가지가 먹을수록 마성의 매력이긴 하네. 계속 입에 들어간다. 제가 채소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가지안테프의 가지는 인정이에요. 요거는 매실도 들어간 것 같고 향신료 들어간 것 같고 뭔가 다양한 소스가 들어가는데 딱 같이 먹기 좋은 샐러드예요. 이름 모를 향신료가 들어가는데 맛은 있습니다. 야, 껍질 다 벗겨진 면을 보세요. 장난 아니죠 이거. 이걸로 돼요? 오케이, tamam. 아니 저렇게 먹고 2만 원이 넘게 나오네. <laughs> 솔직히 뭐 엄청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제가 4년 전에는 워낙 또 저렴하고 그래서 되게 만족했는데 지금은 물가도 많이 오르고, 물론 이게 한국보다는 저렴한 건 맞지만 저렇게 한 끼 2만 원을 내고 먹을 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이제 물가를 비교하는 차원에서 먹은 거라서. 아, 그리고 가격이 이게 매달 계속 오르나 봐요. 마지막으로 제가 갔던 곳, 제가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을 먹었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먹고 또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 아이스크림 전문점이었어요. 여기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마무리를 할게요.
Yes.
오케이. 오케이.
Enjoy.
마지막으로 이렇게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을 주문했어요. 70리라고 한국 돈으로 한 2,400원 정도 합니다. 이전에 제가 4년 전에 한 1,000원에 먹었던 아이스크림 같은데. Merhaba. 네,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이고요. 6리라.
정확히 한 2.5배 정도 가까이 올랐어요. 4년 전에 터키를 여행했을 때랑 지금 튀르키예를 여행했을 때 이 두 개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얼마나 물가가 올랐는가. 저는 일단은 4년 전에 갔던 터키 여행에서 먹었던 음식들, 디저트들, 그리고 오늘 똑같이 따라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비교 영상을 올릴 테니까 얼마나 가격이 올랐는지 그렇게 보여드리면 아마 체감적으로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얼마나 올렸는지 시각적으로 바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Oh, thank you so much. 아, thank you so much. 또 이렇게 서비스 주셨어. 감사합니다. Teşekkür ederim. 아무튼 <laughs> 뭐 서비스 주신 건 감사하지만 여행해보면서 아, 물가가 정말 많이 올랐구나. 4년 전에 터키를 여행할 수 있어서 그때 정말 행복했다. 지금 튀르키예 사람들이 정말 많이 힘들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도 정말 튀르키예 물가가 정말 많이 올랐다고 느끼거든요. 제가 먹었던 거를 똑같이 경험해보면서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이거를 이제 비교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가지안테프에서 이 물가 비교 컨텐츠 오늘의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